자, 여기 보면 PQR이 나오는데 부등식이라 나왔어요. 이게 부등식의 영역이라고 해요. 근데 이거는 빠졌기 때문에 그냥 부등식 영역 말고 그냥 이 등호로 이루어진, 그냥 이렇게 할게요. 등호로 이루어진 직선 세 개의 만나는 점들을 연결한 삼각형의 내부의 점, 내부에 뭐가 있을 때 내부와 경계에 있는 영역을 T라고 하자. 이렇게 해석할게요. 원본은 그냥 가만히 놔두고 그냥 이건 좋은 문제니까 확인하는 거예요. 자, 부등식으로 안 하고 y는 0이라고 하는 직선과 y 루트 3x 플러스 y 빼기 3은 0이라는 직선과 x 빼기 루트 3y 더하기 3 루트 3은 0이라는 직선으로 이루어진 만나는 점, 삼각형으로 이루어진, 말이 좀 그렇다. 내부의 점을 내부와 경계를 포함하는 것을 영역 T라고 하자. 이렇게. 모르겠다. 일단 그림이나 그릴게요. 그냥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y는 0은 이거 있을 거고요. 됐고, 그 다음에 얘를 잘 보면 x절편이 얼마냐면 y절편, x절편은 y 0 넣으니까 이게 루트 3이에요. y절편은 3이고, 오, 너무 크다. 이렇게 하고요. 여기가 어디 여기니까 자 y 0 넣으니까 루트 3, 여기는 3, 이렇게 된 직선이에요. 그 다음에 잘 보면 이 두 직선이 어떻게 해요? 서로 수직이라는 거는 상식으로 알고 있어야 돼요. 수직. 맞죠? 기울기 OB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루트 3이고 얘는 루트 3분이니까 수직이고, y절편이 얼마냐면 x에 0을 넣으면 요거 약분하면 3이고 여기도 3이니까 이 점을 지나고 수직이다가 핵심이야. 그러면 이 점의 좌표는 x절편은 y 0 넣으니까 이게 마이너스 3 루트 3. 요 삼각형의 경계와 내부에 있는 점이 T라고. 이 내부를 T라고 한대요. 자, 그 다음은 이 위에 한 점이 있다고요. 한 점을 뭐로 잡을까? P는 써버렸잖아. PQR을 썼으니까 한 점을 A라고 할까요? 자, 그러면 이 점에서 경계의 수선을 내렸다고. 이렇게 내려오면 이게 문제가 뭐래? y는 이게 y는 0이란 거에 수선 내려오니까 얘가 P. 그 다음은 Q는 여기네. 이렇게 수선 내려와요. 여기가 Q. 여기 수선 내려와요. 이게 R.
그 다음에 이게 직각이고, 그 다음 우리는 상식으로 알고 있는 게 얘가 60도라는 걸 알고 있고요. 얘가 30도라는 것도 알고 있어요. 자, 이럴 때 여기서 보면은 이 조건을 만족한대요. P제곱 빼기 Q제곱 빼기 R제곱이 0이다. 얘를 딱 눈치껏 보면 P제곱이 Q제곱 플러스 R제곱이다. 이건 뭐야? 피타고라스 정리하고 비스무리하지 않냐? P제곱이 Q제곱 플러스 R제곱. 그러면 P는 모르겠지만 Q제곱 플러스 R제곱은 뭐다? 이 길이 아니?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다. 이렇게 되네요. 얘의 점 A의 자취를 우리는 구해야 되는데, 자, 여기 보면은 Y축에서 만나는 요 점과 요 A까지 거리하고 A에서 수선을 내려온 거리가 같대요. 그럴 때 이 A점의 자취를 구하라. 이거는 여러분 중에 기하를 배운 사람은 얘가 그냥 뭐다? Y축이 준선이고 0,3이 꼭지점인 뭐다? 포물선이라는 걸 금방 알 건데. 아, 그 사람을 위해서 그냥. 그래서 뭐냐면 초점이 0,3, 준선이 y는 0. 따라서 꼭지점은, 아, 이거 모르는 사람은 그냥 놔둬. 좀 이따가 어차피 xy 놓고 할 거니까. Xy, 이게 꼭지점은 뭐다? 중점이니까 0,2분의 3. 꼭지점에서 초점까지 거리가 P인데요. P는 얼마냐? 2분의 3이에요. 그래서 이게 원래 y제곱은 그냥 하는 거야. 4px. 아, 이게 옆으로 누운 거고, x제곱은 4py가 이렇게 된 거예요. p가 양이면 이거, 음이면 이렇게. 여기에서 꼭지점이 0,3이고 2분의 3이고 p가 2분의 3이니까 결국은 뭐냐? x축은 안 바뀌고요. y축은 4 곱하기 p가 2분의 3, y 빼기 2분의 3. 이렇게 돼. 얘가 포물선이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포물선. 여기가 중점이고 이렇게 되는 포물선이에요. 자, 그림을 잘못 그려서 여기가 중점 2분의 3. 이 영역의 어디? 내부의 점이라고요. 이 점, 요 라인이라고요. 이 라인 중에서 뭐가?
P의 최대값이니까 P는 뭐냐면 높이니까 Y좌표가 제일 큰 걸 찾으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포물선으로 일단 좀 이상하게 갔다. 이 포물선으로 대칭축이 뭐야? Y축이니까 높이가 제일 크려면은 X축, Y축으로부터 거리가 제일 뭐라? 길어야 된다고요. 여기서 길이가. 그러면 요 점의 Y좌표가 우리가 원하는 답이라고. Y좌표가. 자, 됐나요? 아, 네, 지금 그냥 요거 갖고 할게. XY 놓고 푸는 건 좀 이따가 하고. 아, 뭐 관계없어요. 요거 구하는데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건 아니니까. 자, 그래서 잘 보시면 이 길이를 구하라는 얘기잖아, 지금. 이 길이하고 이 길이는 같죠? 그래서 얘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P니까 얘도 P예요. 그럼 이 길이는 얼만데? 2P지. 얘가 30도니까 60도. 그럼 여기가 얼마? 3P잖아. 그래서 3P가 얼마다? 자, 보면은 얘가 얼마? 4루트 3. 얘가 2루트 3. 맞죠? 2대 1대 루트 3이니까 2루트 3이니까 얘가 6인가? 그래서 P는 2가 된다. 이렇게 풀면 이 문제가 쭉 해결이 됩니다. 자, 여기서 핵심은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구나. 그 자체를 구하라는 건데 그거 중에서 y좌표가 제일 큰 거는 이쪽이죠. 얘 기울기보다는 얘가 더 가파르기 때문에 여기보다는 이쪽에 덜 가파른 데가 높이가 제일 커요. 그래서 요점의 좌표, y좌표 구하라는 거를 뭐라? 요걸 P, P 이렇게 60도니까 2P. 그래서 3P가 6이다 해서 구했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 할 거는 요거를 구하는 과정을 굳이 이렇게 기하를 통해서 할 필요는 없고요. 그냥 P점, 요점의 좌표를 모르나 XY로 둬요. 그럼 XY로 두면 XY와 0,3 사이의 거리는 루트 x제곱 y 빼기 3의 제곱이잖아. 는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y좌표잖아. y좌표니까 y. 혹시 모르니까 절대값 한 거. 그 다음에 양쪽 제곱을 하면 x제곱 y제곱 빼기 6y 더하기 9는 y제곱이었어. 그럼 x제곱은 6y 빼기 9. 얘지. 얘 계산하면 약분하면 2니까 6y 빼기 9죠. 이렇게. 그래서 P의 자취가 이러한 포물선인데 그 다음에 이 점에 좌표 구하는 문제다. 근데 학교 쌤 판단은 뭐라? 포물선의 정의를 써서 푸는 문제로 내신 거라고. 그렇지만 고1 과정으로 충분히 해결이 된다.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요거 교과에 빠졌지만 그냥 삼각형의 내부와 경계이다 하고 풀어도 뭐 별 지장은 없으니까 이렇게 풀면 됩니다.